법화경 오백제자수기품 제8. 그때 부르나미 다라니자는 부처님께서 지혜의 방편으로 근기에 따라 설법하심을 듣잡고 또 대제자들에게 아누다라 삼먁삼보리를 수기하심을 듣잡고 다시 숙세인연의 일을 듣잡고 그리고 제불께서 대자재한 신통력이 있음을 듣잡고 일찍이 없었던 일을 얻음이라 하여 마음이 맑아지고 기쁨이 넘쳐 곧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 앞에 이르러 머리를 조아려 발에 예배하고 물러나 한쪽에 머물러 존안을 우러러 시선을 잠시도 떼지 않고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세존께서는 매우 거룩하시고 하시는 일이 희유하시며 세간의 중생 성품을 따라 방편지견으로 법을 설하시어 중생이 곳곳마다 탐착함을 빼내어 주시니 저희는 부처님의 공덕에 대하여 말로 다 나타낼 수 없나이다. 오직 부처님 세존만이 저희의 깊은 마음속 본원을 아시나이다. 그때 부처님은 비구들에게 이르셨습니다. 너희는 이 부르나미 다라니자를 보느냐? 나는 항상 그를 설법자 중에서 제일이라 말하고 또 항상 그의 여러 가지 공덕을 찬탄하였느니라. 나의 법에 부지런히 정진하여 지키고 도와 펴서 능히 사부대중에게 법을 보여 가르쳐 격려하고 기쁘게 하여 부처님의 정법을 고루 갖추어 해석함으로써 함께 범행을 닦는 동반에게 큰 이익을 주느니라. 그의 언론의 변제는 여래를 제외하고 당할 자 없느니라. 너희는 부르나가 나의 법만 지키고 도와 편다고 여기지 마라. 그는 과거 90억의 모든 부처님 처소에서도 부처님의 정법을 지키고 도와펴서 그때의 설법자 중에서도 제일이었으며 또 제불이 설하신 공의 도리도 밝게 통달했고 사무애지를 얻어서 항상 잘 살피어 명백하고 청정하게 설법하여 의욕됨이 없고 보살의 신통력을 갖추어 그 수명이 다하도록 항상 맑은 행을 닦으니 저 부처님 세상 사람들이 다 일러 참다운 성문이라 하였느니라.
부르나는 이러한 방편으로 한량없는 백천중생을 유익하게 하고 또 한량없는 아승지 사람을 교화하여 아누다라 삼먁삼보리를 일으키게 하였느니라. 그리고 불국토를 청정히 하기 위하여 항상 불사를 지으며 중생을 교화하였느니라. 비구들이여, 부르나는 또 과거 칠불 때에도 설법자 중에서 제일이었고 지금 나의 처소에서도 설법자 중에서 제일이며 현겁 중 당래 모든 부처님의 설법자 중에서도 제일이어서 불법을 다 지키고 도와 펴리라. 그리고 미래에도 한량없고 가없는 모든 부처님의 법을 지키고 도와펴 한량없는 중생을 교화하여 유익하게 하고 아누다라 삼먁삼보리를 일으키게 하리라. 불국토를 청정히 하기 위하여 항상 부지런히 정진하며 중생을 교화하여 점차 보살도를 갖춘 다음 한량없는 아승지겁을 지나 마땅히 이 땅에서 아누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으리니 이름은 법명여래, 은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라 하리라. 그 부처님께서는 항하사 같은 삼천대천세계를 한 불국토로 하리라. 칠보로 땅을 이루고 땅이 평탄하기가 손바닥 같아 산과 언덕, 시내와 구렁창이 없고 칠보로 된 누대가 그 가운데에 가득하고 제천의 궁전이 가까운 허공에 있어서 사람과 하늘이 인접하여 서로 볼 수 있으며 모든 악도가 없고 여인도 없어 일체 중생이 화생하여 음욕이 없느니라. 대신통을 얻어 몸에서 광명이 나고 날아다니기를 자재로이 하며 뜻과 생각이 견고해서 지혜에 정진하며 모두 다 금색이요 30 이상으로 스스로 장엄하리라. 그 나라의 중생은 항상 두 가지로 음식을 삼으리니 첫째는 법희식이요 둘째는 선혈식이니라. 한량없는 아승지 천만억 나유타 보살이 있어 대신통과 사무애지를 얻어서 능히 중생을 잘 교화하리라. 그의 성문대중은 산수로 헤아릴지라도 알 수 없으리니 다 육통과 삼명과 팔해탈을 고루 갖추리라. 그 불국토는 이와 같은 한량없는 공덕으로 장엄되고 성취하리라. 겁의 이름은 보명이고 나라 이름은 선정이라 하리라. 그 부처님의 수명은 한량없는 아승지겁이요 법의 머무름도 매우 오래 가리라.
그 부처님이 멸도 후에는 칠보탑을 세워 그 나라에 가득 차리라. 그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비구들이여 잘 들을지어다. 불자가 행하는 도는 방편을 잘 배우는 까닭으로 사위하기 어려우니라. 사람들이 소승법을 좋아해 큰 지혜를 두려워함을 잘 안하니 그러므로 보살들이 짐지의 성문과 연각이 되어 수없는 방편으로 중생을 교화하되 스스로 성문이라 불도에 나아가기 매우 멀다고 말하며 한량없는 중생을 제도하여 해탈케 해 불도 성취시키느니라. 비록 작은 것을 희망하고 게으른 자일지라도 점차로 닦아 성불하게 하느니라. 안으로 보살행 감추고 겉으로는 성문 모양 나타내어 작은 것을 희망하고 생사를 싫어하지만 실은 스스로 불국토를 청정하게 함이니라. 그리고 중생에게 삼독이 있다고 보이고 또는 사견상을 나타내기도 하느니라. 나의 제자는 이 같은 방편으로 중생을 제도하느니라. 만일 내가 갖가지로 몸나툼의 일을 다 설한다면 이를 들은 중생은 마음의 의욕을 품으리라. 지금 이 부르나는 옛적에 천억 부처님 처소에서 행할 도를 부지런히 닦고 모든 부처님의 법을 펴고 지키며 위없는 지혜를 구하기 위하여 제불의 처소에서 높은 제자로 있으면서 많이 들어 지혜 나타내고 설법에 두려움이 없어서 듣는 중생을 환희케 하되 일찍이 지칠 줄 모르면서 부처님의 일을 도왔느니라. 이미 대신통을 얻고 사무의 지를 갖추어 중생의 근기가 총명하고 둔함을 알아서 항상 청정한 법을 설함으로써 이 같은 뜻을 밝게 설하여 천억 중생을 가르쳐 대승법에 머무르게 하여 스스로 불국토를 청정하게 하였느니라. 미래에도 한량없고 수없는 부처님을 공양하고 정법을 지키고 도와펴서 스스로 불국토를 깨끗이 하고 항상 모든 방편으로 설법하되 두려울 바가 없으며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중생을 제도해 일체지를 성취시키리라. 여러 여래께 공양하고 법보장을 지키다가 그 후에 성불하면 이름을 법명이라 하고 그 나라 이름은 선정이리니 칠보를 합해 이룩되었느니라. 겁의 이름은 보명이니라. 보살이 매우 많아 그 수는 무량억이고 다 대신통을 지나서 위덕의 힘을 구족한 이가 그 국토에 가득 차리라. 성문 또한 무수하되 삼명과 팔해탈과 사무애지를 얻은 이들로 승려가 되리라.
그 나라 중생은 음욕이 이미 다 끊어져 순일한 변화로 화생하여 상호를 갖추어 몸을 장엄하고 법희와 선열로 음식을 삼고 다른 음식 생각은 없으리라. 여인이 없고 또 악도가 없으리라. 부르나 비구는 공덕을 다 성취해 마치고 이런 정토를 얻되 현성 대중이 매우 많으리라. 이렇게 한량없는 일을 나는 지금 줄여서 설하였노라. 그때 마음이 자재한 1200 아라한들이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환희하여 일찍이 없던 것을 얻었으니 만약 세존께서 각각 우리에게 수기하시되 다른 대제자의 경우와 같이 하신다면 또한 캐하지 아니하랴 하고, 부처님께서는 이들이 생각하는 바를 아시고 마하가섭에게 이르셨습니다. 이 1200의 아라한에게 내가 지금 현전에서 차례로 아누다라 삼먁삼보리에 수기를 하리라. 이 대중 중에서 나의 대제자 교진여 비구는 62,000억 부처님을 공양한 후에 성불하리니 이름은 보명여래, 은공, 정변지, 명행족, 선서, 세간의, 무상사, 조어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라 하리라. 그 500 아라한 우르빈나 가섭, 가야가섭, 나제가섭, 가류타이, 우타이, 아누루타, 이바다, 겁빈나, 바꾸라, 주타, 사가타 등도 다 아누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을지니 다 같이 한 가지 이름으로 보명이라 하리라. 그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교진여 비구는 한량없는 부처님을 친견하고 아승지겁을 지나 깨달음을 이루리라. 항상 큰 광명을 놓으며 모든 신통 고루 갖춰 이름이 시방에 두루 들리어 모든 이의 공경받으며 항상 무상도를 설하리니 이런 까닭으로 이름을 보명이라 하리라. 그 국토는 청정하고 보살은 다 용맹하리라. 모두 묘환누각에 올라 시방 여러 국토에 노닐며 더 없는 공양구로 제불께 바치고 이런 공양 마치고는 환희심 가득 품고 잠깐 사이에 본국토로 돌아오는 이런 신통력이 있으리라. 부처님의 수명은 6만 겁이요 정법에 머무름은 수명의 배이고 상법은 정법의 배가 되리라. 법이 멸하여 하늘과 사람이 근심하면 그 500비구가 차례차례 성불하여 다 같이 보명이라 이름하고 차례로 수기하되 내가 멸도한 후에는 아무개가 성불하리니 그 세상을 교화함이 나의 오늘과 같으리라 하리라.
국토의 장엄과 여러 가지 신통력과 보살과 성문, 정법과 상법, 수명의 겁이 많고 적음도 다 위에서 설한 바와 같으리라. 가섭이여, 너는 이미 500의 자재한 일을 알리라. 다른 성문들도 이와 같으리니 이 해상에 없는 이에게는 내가 펴 일러주라. 그때 500아라한이 부처님 앞에서 수기를 받잡고 뛸 듯이 기뻐하며 곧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 앞에 나아가 머리 조아려 부처님 발에 예배 참회하면서 사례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희는 매양 생각하기를 이미 구경멸도 얻었다고 하였더니 이제 알고 보니 무지한 자와 같나이다. 왜냐하면 저희가 응당 여래의 지혜를 얻어야 했거늘 스스로 작은 지혜로 만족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세존이시여, 비화옵건대 어떤 사람이 친한 벗의 집에 갔다가 술에 취하여 자는데 그 친한 벗은 관의 일로 길을 떠나게 되어 값을 매길 수 없는 보배 구슬을 그의 옷 속에 메어주고 떠나갔나이다. 그 사람은 취해 자고 있었으므로 전혀 알지 못한 채 깨어나자 다시 유랑하여 먼 나라에 이르러 옷과 밥을 구하려고 부지런히 애쓰되 고생이 막심하여 조그마한 소득이 있어도 그것으로 족하게 여겼나이다. 후에 친구가 우연히 그 사람을 만나 그런 모습을 보고 애달프다 이 친구야. 어찌 옷과 밥을 위하여 이 지경이 되었느냐. 내가 예전에 너로 하여금 안락을 얻고 오욕락을 누리게 하고자 모년 모월 모일에 값을 매길 수 없는 보배 구슬을 너의 옷 속에 메어 놓았는데 아직도 있으리라. 그것을 너는 알지 못하고 고생하고 근심하며 살 길을 구하니 어리석구나. 너는 이제 이 보배로 필요한 것을 무역할지니 항상 뜻과 같이 되어 모자라는 바가 없으리라 하였나이다. 부처님도 이와 같아 보살로 계실 때 저희를 교화하시어 일체지에 구하는 뜻을 일으키게 하셨거늘 이를 잊어버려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며 이미 아라한도 얻은 것으로 멸도한 것으로 여기니 살기가 어려워 작은 것을 얻고 만족해함과 같았사옵니다. 그러나 일체지를 얻고자 하는 서원은 잃지 아니할세. 지금 세존께서 저희를 깨우치시려고 이렇게 말씀하셨나이다. 비구들이여, 너희가 얻은 바는 구경의 멸도가 아니니라. 내가 오랫동안 너희로 하여금 부처님의 선근을 심도록 방편으로 열반의 상을 보였거늘 너희는 이를 진실한 멸도를 얻었다고 생각하느니라. 세존이시여, 저희가 오늘에사 참으로 보살로서 아누다라 삼먁삼보리의 수기를 받잡는 줄 알겠나이다.
이 까닭으로 매우 크게 환희하며 일찍이 없던 것을 얻었나이다. 그때 아야교진여 등이 이 뜻을 거듭 펴고자 게송으로 이르셨습니다. 저희가 무상 아논의 수기하시는 음성을 듣잡고 미증유라 환희하며 무량지혜 부처님께 예배하나이다. 이제 세존 앞에서 온갖 허물을 뉘우치오니 한량없는 불보에서 작은 열반 나누어 얻고서는 어리석은 사람같이 스스로 만족하게 여겼나이다. 비유하옵건대 빈궁한 사람이 친구 집에 가니 그 집은 매우 부유하여 진수성찬으로 대접하고 값을 매길 수 없는 보배 구슬을 옷 속에 메어주고 말없이 떠났나이다. 그때 그 사람은 잠이 들어 알지 못했나이다. 그 사람은 일어나 유랑하며 타국에 떠돌며 옷과 밥을 구하되 생활의 어려움이 극심하여 조금만 얻어도 만족해하고는 더 좋은 것 바라지 않고 옷 속에 값을 매길 수 없는 보배 구슬 있는 줄도 몰랐나이다. 보배 구슬을 메어준 친구가 후에 이 빈궁한 사람을 만나 간곡히 책망하며 메어둔 구슬을 보이니 빈궁한 사람은 그 구슬을 보고 크게 환희하고 부하게 되어 모든 재물로 오욕락을 누렸나이다. 저희도 이와 같아 세존께서 오랜 무명세월에 항상 불쌍히 보고 교화하시어 위 없는 서원을 심게 하셨으나 저희가 무지하여 깨닫지도 알지도 못하여 적은 열반 나누어 얻고서는 만족히 여겨 더 구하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부처님께서 저희를 깨우치시어 이것은 참된 멸도가 아니니 부처님의 위없는 지혜를 얻어야 진실한 멸도라고 말씀하시나이다. 저희는 이제 부처님께서 수기하시는 장엄한 일과 차례차례 있을 수기에 대하여 듣잡고 몸과 마음이 크게 환희하옵나이다.